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오 위입니다. 필립스 라떼고 커피머신으로 간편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겨보세요. 사십칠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훌륭한 커피 맛을 경험할 기회. 육십이만 원대에 만나보세요. 사 위입니다. 부드러운 밀키 화이트 컬러의 필립스 에스프레소 전자동 커피머신이 놀라운 가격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최상의 커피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삼 위입니다. 필립스 키친 세트 커피메이커가 놀라운 가격으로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칠만 사천팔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 실크 화이트 매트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이 위입니다. 필립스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머신 이피 일이공공 공삼. 지금 놀라운 사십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하게 내려진 풍부한 커피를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기회. 매혹적인 블랙 매트블랙 디자인이 당신의 주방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일 위입니다. 필립스 커피머신 내열 유리포트로 향긋한 커피를 즐겨보세요. HD 칠칠육일, HD 칠칠육이, HD 칠칠육칠 모델과 완벽 호환됩니다. 지금 바로 삼만 이천삼백 원의 특별한 커피 경험을